안녕하세요. 디자이너이자 챗봇 관련 연구를 하고 있는 가든입니다. 혹시 저처럼 연구하고 proposal을 앞두고 계신 분들 있으신가요? 수십 편의 논문을 읽고 선행연구와 관련 내용 리서치하고 그거 정리해서 또 PPT 만들고 며칠 밤 새우는 거 너무 순식간이죠? 오늘은 몇 달이 걸릴 proposal 준비 과정을 엄청나게 단축시켜주는 AI 서비스, 바로 Skywork를 소개해 드릴게요. 참고로 이 Skywork는 제가 지난 영상에도 소개해 드렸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신 서비스인데요. 이번에는 리서치 기능에 집중해서 업데이트된 내용들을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바로 Skywork 화면입니다. 이 Skywork의 핵심은 챗봇이 아니라 최강의 deep research 기능으로 문서나 슬라이드 그리고 시트까지 전문적으로 제작해주는 도구라는 거예요. 저는 수많은 기능에서도 이 문서 탭에 들어가서 여기서 심도 모드, 즉 deep research 기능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제가 이 프롬프트 입력창에 제 연구 주제를 한번 구체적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AI 챗봇 중에서도 social 챗봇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social 챗봇의 최신 동향과 관련 사회학적, 심리학적 이론 분석 이렇게 입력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이시죠? 요 생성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바로 Skywork가 리서치 보고서를 생성하고 있죠. 이게 일반 AI 툴의 표준 웹 검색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기능입니다. 왜냐하면 Skywork는 경쟁사 AI tool 대비 정보 출처 범위가 10배나 더 넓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저 전문 데이터를 물어보는데 만약에 이걸 사용하고 싶다면 사용 1회 소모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물론 이게 필요가 없다면 사용하지 않기를 눌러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어떠한 정보를 더 넣고 싶은지 추가적으로 물어보는데요. 딱히 이런 것들을 선택하지 않고 너가 알아서 해줘 라고 하고 싶으면은 그냥 기다리시거나 혹은 계속 실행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Skywork AI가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리서치할 때 중요한 거, 사실 연구는 자료의 신뢰성이 너무 생명이죠.
자, 그런 면에서 본인들이 할 일을 적고 계속 실행을 누르고 본격적으로 다시 신뢰성에 대한 얘기를 해보자면 기존의 AI 툴은 조작된 데이터와 잘못된 의견을 주는, 즉 환각 현상이 굉장히 심각했죠. 그래서 Skywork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환각 현상을 크게 줄이고 대신에 리소스 정확도를 엄청나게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Skywork를 믿고 조금만 기다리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프롬프트 입력하고 조금 기다리면은 이렇게 가상 머신에서 어떤 것들을 탐색하고 있고 어떠한 웹 검색을 하고 있는지 한눈에 이 친구들이 뭘 하는지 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저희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Skywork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보이시나요? 그냥 단순히 텍스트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마치 연구 보고서 스타일의 표지와 목차를 이렇게 또 자동으로 생성해 줬습니다. 본문 내용을 보면은 이게 기본 분석 수준이 아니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은 바로 이러한 기존 연구에 있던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왔다라는 점입니다. 이런 내용 때문에 확실히 어디서 출처가 명확했고 또 이런 이미지까지 제가 따로 입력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읽어준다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문장에는 사실 출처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존의 툴들이 마지막 부분에만 출처를 와다다다 표기했다면 Skywork는 인용문의 원래 구절을 자세히 추적할 수 있도록 이렇게 눌렀을 때 해당 페이지로 넘어가서 원본에 대한 내용이 어떤 건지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AI가 지어낸 건지 아니면 이렇게 진짜 데이터인지 100% 검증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로컬 데이터만 참조하도록 따로 선택해서 AI의 환각 현상을 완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서치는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 Skywork는 deep research와 슬라이드가 결합된 툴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AI 슬라이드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이렇게 생성한 리서치 보고서를 기반으로 바로 명령을 내려볼게요. 여기다가 이 내용으로 연구 프로포절 발표 PPT 20장 분량으로 만들어줘.
그리고 생각 중입니다. 제가 이 보고서를 생성하는 데 든 시간이 약 3에서 4분 정도인데요. 그 시간 안에 이런 식으로 보고서를 만들었다라는 것도 놀랍고 또한 이 안에서 이렇게 차트까지 표기해 주는 것도 매우 놀랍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AI tool들은 따로 차트를 요청해야 주지만 그래서 우리가 사실 차트도 제대로 만들기 어렵지만 Skywork 같은 경우에는 막대형 차트, 곡선형 차트, 이렇게 원형, 레이더형 차트까지 다양한 형태로 본인이 읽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확실히 정보 시각화 효과가 다른 서비스보다 월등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저희는 조금 기다리면서 바로 이 PPT를 만들기까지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생성이 완료가 됐죠. 속도가 정말 빠르지 않나요? 무려 2배 더 빠른 속도로 4분에서 6분, 지금 저는 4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안에 이런 AI로 PPT가 바로 완성됩니다. 이렇게 아까 저희가 봤던 내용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AI tool들을 쓰면 사실 내용을 간략화하고 디자인이 너무 화려해서 저는 만족을 못했거든요. 하지만 이런 Skywork는 깔끔하게 내용을 알차게 넣어서 이걸 인공지능으로 만들었다는 느낌 없이 그냥 이걸 초안을 바탕으로 제가 따로 redesign을 하거나 내용을 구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이지 수를 보면은 총 이렇게 20장까지 제가 제작을 했는데 기존의 AI로 PPT를 만드는 tool들이 최대 10장에서 15개의 페이지가 제작의 한계였다면 이번 Skywork는 30페이지 이상, 최대 100페이지까지 안정적으로 출력이 가능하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PPT가 마음에 들었다면 여기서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저장을 하게 되고 나중에 필요하다면 편집도 가능하고요. 여기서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서 구글 독스나 PDF 파일 등으로 저장해서 바로 발표 가능한 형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렇게 Skywork tool 하나로 며칠 걸릴 전문 리서치부터 이렇게 수십 장짜리 발표 PPT까지 프롬프트 입력부터 출력까지 10분도 안 걸렸습니다. 연구자로서 디자이너로서 이런 tool은 단순 반복 작업, 시간을 잡아먹는 리서치를 벗어나게 해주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주죠. 그러니까 우리는 가설 수립이나 아이디어 발제와 같은 본질적인 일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 외에도 다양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서비스를 체험하고 싶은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지금 등록하면 20% 한정 할인 중이니까 빨리 체험해 보시고 이런 놀라운 기능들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